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셀입니다. 오랜만에 케데헌 얘기로 돌아왔습니다. 여전히 잘 나가고 있고요. 넷플릭스의 최다 시청 컨텐츠가 되었다고 합니다. 넷플릭스는 당연히 신났죠. 이 제한된 극장에서 제한된 기간만 개봉한 sing-along 버전이 박스오피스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잘 나가고 있고, 헐값에 산 애니메이션이 초대박이 나서 완전히 축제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도 구경만 하고 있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이걸 만든 소니죠. 소니는 제작비 플러스 이백억, 요거 외에는 아무런 수익도 못 올리고 있어요. 뭐 물론 씨이오는 기쁘대요. 넷플릭스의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판매한 것에 대해 아, 우리는 고객이 잘 될 때 기쁩니다 <laughs> 라고 말하는데, 이거 솔직히 연출이죠. 기분 나쁘죠. 솔직히 내가 만든 거고, 어? 내가 다 했는데 돈은 다른 애들이 버는 거. 열받죠. 사실 오늘 주제는 이쪽입니다. 영화로는 이백억밖에 못 벌었다 치자. 그런데 노래로는 돈 벌 수 있잖아. 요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일리 있는 말이죠. 영화는 팔았지만 노래도 엄청 잘 나가고 있잖아요. 어쩌면 영화보다도 더 잘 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빌보드 육십칠 년 역사상 최초로 동시에 네 곡이 탑 텐에 진입했어요. 가상의 그룹 최초로 빌보드 일 위 했고요. 뭐 데스티니스 차일드 이후 이십사 년 만에 걸그룹 빌보드 일 위 했고요. 진짜 기록이 너무 많아서 나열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소니는 노래로도 못 벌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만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노래 스트리밍 권리가 소니한테 없거든요. 스트리밍권을 가지고 있는 건 사실 리퍼블릭 레코즈입니다. 그리고 이 리퍼블릭 레코즈는 사실 경쟁사의 산하 레이블이죠. 소니, 워너와 함께 삼 대 레이블로 불리는 유니버셜 뮤직 그룹 산하의 레이블입니다. 소니에겐 정말 그야말로 악몽 같은 여름이 되고 있는데 대체 어쩌다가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그러면 우리 잠시 과거로 시계를 돌려서 프로듀싱 단계부터 이 과정을 되돌아봅시다. 노래 프로듀싱을 지휘한 건 소니 픽처스 뮤직의 씨이오 스프링 에스퍼스 씨입니다. 이분은 이미 스파이더맨 같은 영화들로 이름을 날렸어요. 그런데 이분한테도 케이팝은 익숙한 장르가 아니야. 케이팝 애니메이션 트랙을 만들어 달라는 요청에 이분도 상당히 당황을 하신 거죠. 영화 음악이라면 인맥이나 경험이 풍부했던 사람일지라도 케이팝은 문외한이잖아요. 거기에다가 이 영화의 장르를 생각해보면 단순히 노래를 넣는 게 아니라 뮤지컬 영화니까 작품의 내용을 진전시키면서 동시에 케이팝처럼 들리면서 동시에 좋은 노래를 만들어라. 상당히 어려운 과제죠. 이래서 이분이 전문가들을 초빙합니다. 와이지 아티스트들의 프로듀서로 유명한 테디 같은 분들, 여러 군데에서 굴지의 전문가들을 모셔왔고, 이렇게 완성도 높은 앨범에 한 발짝 더 다가서게 됩니다.
하지만 이분이 욕심이 많아요. 마지막 한 방을 추가하고 싶었던 거야. 그 마지막 한 방이 바로 현실에 존재하는 케이팝 그룹을 참여시키는 거였죠. 여기서 구원투수로 등장한 게 바로 제이와이피의 북미 전략 파트너 리퍼블릭 레코즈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스프링 에스퍼스 씨는 자기 지인인 사반 코테차라는 분한테 연락을 했어요. 이분은 유명 프로듀서이면서 자신이 창립한 비스바 레코즈의 대표이사였죠. 이분은 내가 창립은 했지만 돈이나 어떤 자본력이 부족하니까 리퍼블릭 레코즈라는 곳과 제이비를 맺습니다. 그리고 이 리퍼블릭 레코즈는 이천이십 년부터 오랜 기간 동안 북미 시장에서 제이와이피 그룹의 활동을 전담해오던 그러한 전략적 협업을 맺은 회사였어요. 즉, 이 스프링 에스퍼스 씨가 노린 건 사반이 가지고 있는 비스바 레코즈, 그리고 비스바 레코즈와 협업을 맺은 리퍼블릭 레코즈, 리퍼블릭 레코즈와 협업 관계인 제이와이피, 이 연결고리를 따라서 제이와이피의 실존하는 현실 세계 아이돌을 이 앨범에 참여시키고 싶었던 거예요. 이 얘기를 들은 사반 코테차 씨, 어? 나랑 작업했던 얘들 걔네 괜찮더라. 걔네한테 연락해볼까? 그런데 그게 바로 트와이스였던 거죠. 결국 트와이스가 참여합니다. 트와이스는 이 앨범에 본인들의 최신곡 중 하나인 Strategy를 수록곡으로 삽입했고요. 또 Take Down이라는 노래를 트와이스 멤버 정연, 지효, 채영이 앨범에 삽입된 Take Down이라는 노래의 커버를 담당하기도 했죠. 이렇게 유명 프로듀서, 실력파 가수들, 거기에다가 현실 세계에 잘 나가는 아이돌 트와이스까지 여러 전문가들이 참여하면서 완벽한 앨범이 완성된 거죠. 그럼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어? 자기네들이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자기네들이 유통하겠죠? 엥? 우리가 안 할 건데요? 여기서 전 세계가 놀라게 됩니다. 사실 이 일이 생긴 그 배경에는 바로 기업의 지배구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음악을 만든 소니 픽처스 뮤직 그리고 소니 뮤직은 다른 회사거든요. 자, 우리가 세계 음원 시장을 다스리는 삼 대 레이블을 말할 때 유니버설 뮤직 그룹, 소니 뮤직 엔터테인먼트, 워너 뮤직 그룹을 대표적으로 꼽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노래를 만든 소니 픽처스 뮤직은 소니 뮤직 엔터테인먼트와는 다른 회사입니다. 자, 이 회사들의 가장 상위에는 소니 그룹이 있겠죠. 근데 그 아래에 소니 그룹에도 전자를 담당하는 회사가 있을 거고 이렇게 엔터테인먼트를 담당하는 회사가 있을 거예요. 소니 엔터테인먼트 산하에 소니 픽처스 그리고 소니 뮤직 엔터테인먼트가 있습니다. 소니 픽처스 아래에도 애니메이션을 전담하는 소니 픽처스 애니메이션이 있고 소니 픽처스 작품에 들어가는 음악을 전담하는 소니 픽처스 뮤직이 있던 거죠. 그래서 소니 뮤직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소니 픽처스 뮤직은 이 단계에서 다른 회사로 갈리게 되는 겁니다. 자, 소니 픽처스는 소니 픽처스 애니메이션에게 신뢰를 주지 않았습니다. 이 영화 대박 날 것 같은데 우리 열심히 만들었는데 우리가 유통할 건가요? 아니요. 어, 케이팝 테마 너무 니쉬하잖아. 이거 넷플릭스에 팝시다. 제작비나 건져요. 제작비에 이백억 더 쳐준대.
어, 이걸 파네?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었던 거죠. 비슷하게 소니 뮤직은 소니 픽처스 뮤직에 신뢰를 주지 않았던 겁니다. 소니 픽처스 뮤직은 당연히 자신들이 열심히 공을 들여 만든 노래니까 그래도 본인들의 계열사인 소니 뮤직 엔터테인먼트가 유통을 해주길 바랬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아, 우리가 영화는 좀 아쉽게 됐지만 노래는 그래도 열심히 기깔나게 뽑았어요. 그래도 노래만큼은 우리 소니 뮤직이 하면 안 됩니까? 영화, 음악, 케이팝 돈이 되겠니? 딴 애들한테 팝시다. 제작비나 건지세요. 이걸 파네. 다른 회사지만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리고 이걸 조용히 지켜보던 사반 코테차 씨는 아, 이거 기회다. 헐값에 이 음반을 주워 먹게 된 거죠. 자, 이분은 비스바 레코즈의 대표이사라고 했죠. 이 비스바 레코즈는 리퍼블릭 레코즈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이 리퍼블릭 레코즈는 제이와이피와 파트너십을 맺었죠. 이 때문에 사반 코테차 씨가 이 음반에 참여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 음반에 참여를 했으니까 이분은 이 음반이 얼마나 훌륭한지 잘 알고 있던 거예요. 야, 이거 진짜 괜찮은데 쟤네가 직접 유통 안 한다는데 우리가 들어가서 한번 유통해볼까? 근데 나는 좀 돈이 부족하니까 리퍼블릭 너까지 참여하면 네가 돈 좀 대주면 우리가 유통해서 크게 남겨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우리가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된 거죠. 결국에 이제 사반 코테차 씨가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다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너희 유통사 못 구했지? 본사가 안 한대. 트와이스도 참여했으니까 우리가 그거 싸게 싸게 해줄 테니까 스트리밍권 우리 쪽에 그냥 싸게 팔아. 어차피 너네 본사도 유통 안 한다고 하지. 뭐 케이팝에 관심 있는데 많이 없잖아. 그럴까? 오케이. 이렇게 된 거죠. 결국에는 엄청난 성공을 눈앞에서 놓치게 됩니다. 이거 범인 찾기를 하기 싫지만 누가 범인일 것 같아요? 영화부터 음악까지 장인이 한 땀 한 땀 찍어내듯 최선을 다해 역사에 남을 명품을 만든 사람들이 잘못이에요? 아니면 이렇게 만들어서 가져갔더니 아, 별론데? 이거 많이 보겠냐? 어? 이거 좀 별론데? 제대로 훑어보지도 않고 이렇게 슬쩍 보고 쉽게 결정을 내린 안목 없는 재무쟁이 임원들이 문제일까요? 결국 그분들 때문에 역사에 남을 성공이 역사에 남을 실패로 점철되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제 머릿속에 계속 맴돌던 단어가 니쉬입니다. 요즘 엔터테인먼트 회사들 니쉬를 너무 두려워해요. 니쉬란 말은 벽감 혹은 틈새라는 뜻입니다. 요즘 엔터테인먼트 업체들 더 큰 시장, 더 큰 관중, 더 큰 관객을 위해서 틈새를 피하려고 해요. 심지어는 이 니쉬로 성공한 프랜차이즈마저, 예를 들면 슈퍼히어로 영화 같은 얘들마저 더 대중적으로 가자. 어? 여성 관객도 끌어들이고 어, 다인종 관객도 끌어들이고 이 대중적이라는 단어에 목매기 시작해요. 결국엔 이걸 보여주는 현상들 중에 하나가 뭐 다문화 또는 캐릭터의 피부색 교체 아니면 여성 주도 작품 이런 것들이 있죠. 여성 주도 작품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제 인생에서 가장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인 에일리언도 여성주도 작품이에요. 그냥 요즘 나오는 여성주도 작품은 존나 재미가 없어서 그래요. 아무튼 이렇게 창의성보다는 다양성 그리고 대중성을 높여서 잠재 관객 수를 높이는데 혈안이 돼 있는 거죠. 하지만 이 대중성, 다양성을 확보하려는 이 피상적인 시도들 성공적이지 못합니다. 대표적으로 소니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오천억을 들여서 만든 게임 콩코드를 출시했어요. 단적인 예로 흑인 트랜스젠더 여성 우주 닌자가 있어요. 이 게임에. 다른 예들은 제가 언급할 생각도 없어요. 그냥 흑인 트랜스젠더 여성 우주 닌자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초야심작이 최대 동접 육백구십칠 명으로 이 주 만에 서비스 종료됩니다. 여기에다가 오천억을 쓴 다음에 케데헌 이백억에 팔아먹고 야 손실 잘 메웠다라고 하는 최고의 후속 조치까지 소니는 완벽한 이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죠. 물론 다른 업체라고 다를 건 없어요. 뭐 슈퍼히어로 영화로 유명한 마블 프랜차이즈나 아니면 스타워즈 프랜차이즈, 아니면 최근에 디즈니 실사 영화들 이런 것들 다 이 피상적인 다양성을 추구하다가 결국에는 재미를 놓치고 사람들의 관심 속에서 멀어지고 있죠. 하지만 오히려 소수의 특정한 이야기를 다룬 작품들, 소위 말해 니쉬를 공략한 작품들은 되려 대중적인 인기를 얻고 엄청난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어요. 올해 초 개봉했던 시너스, 이거 흑인 역사를 중점적으로 다룬 작품이고요. 거기에다가 흑인들의 과거 종교인 부두교, 또 뱀파이어를 다룬 영화예요. 그런데 제작비 대비 엄청난 수익을 올리면서 초대박을 낸 작품이 됐어요. 오늘의 주인공 케이팝 데몬 헌터스 보자고요. 케이팝 아이돌을 중심으로 얘기를 합니다. 근데 걔네들이 퇴마까지 하죠. 솔직히 대중적이냐? 전혀 대중적이진 않죠. 하지만 재밌냐? 재밌죠. 왜냐? 명목적인 다양성은 창의성의 적일 뿐입니다. 타인의 경험을 아무리 많이 담아낸다고 한들 진심 어린 개인의 이야기에 비하면 아무런 매력도 가지지 못하는 거예요. 관객들에게는 다양성이라는 사상이 아니라 진짜 사람, 그리고 진짜 경험이 필요한 거죠. 봉준호 감독님이 오스카에서 언급했던 마틴 스콜세지 감독님의 말처럼 더 개인적인 이야기일수록 더 낫고 더 창의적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말로 마치려고 합니다. 모두가 만족할 작품은 누구도 만족시키지 못한다. 모두의 이야기는 그 누구의 이야기도 아니니까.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더 좋은 이야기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